이게 뭐하는 짓들입니까? 정신 좀 차리세요. 그리고 밥값 좀 하세요. 존경하는 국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는 먹고 놀고 돈 받는 국회 휴업하고서 의원 58명 해외여행 떠난다. 국민 여러분, 코로나로 자영업자는 장사가 안 돼서 개업 휴업하고 죽지 못해 휴업하는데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새 정부 들어서서 개점 휴업하고 개헌을 안 하고 있습니다. 여야 똑같이 한국이 경제위기라고 말하고 해외에 약 58명 의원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벨기에, 인도네시아, 태국, 베트남, 몽골, 기타 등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6월, 7월에 해외 출장 다녀왔거나 갈 예정인 의원은 58명으로 전체 의원 중 약 5분의 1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28명, 국민의힘이 23명, 정의당이 22명, 기본소득당과 시대전략 각각 1명, 무소속 3명 등이 여야를 가리지 않고 지금 해외로 떠나고 있습니다. 국회를 못 여는 이유 중 하나는 지금 야당이든 민주당이 여당일 때 다음 회기에는 지금 여당에게 법사위원장을 넘겨주기로 의장 앞에서 여야 대표들이 사인까지 하고 약속하고서 현재 야당이 된 민주당이 야당이 되었으니 법사위원장을 못 넘겨준다고 하니 여당 국민의힘은 법사위원장 자리를 못 넘기면 의장 자리를 달라고 해서 국회가 개점 휴업하고 못 열리고 있습니다. 경제 고통지수가 최악인데 국회는 개헌을 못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국회의원들은 일하지 않고 먹고 놀고 있는 기관으로 국민을 생각하고 있는가? 국민을 마음에 있는가? 여야 당은 지금 무엇하고 있는가 말입니다. 야당 민주당이 170명 국회의원을 갖고 있으면서 무엇이 무서워서 법사위원장 자리를 못 내주는가?
그럼 국민의힘이 야당일 때 민주당이 야당의 법사위원장 자리를 넘겨주었는가? 그때도 민주당이 법사위원장 자리를 갖고 있지 않았는가? 그러니 순리대로 지금 여당에게 넘겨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법사위원장 자리를 갖고 다투면서 말로는 경제 위기라고 말마다 경제 경제 하지만 국민들이 볼 때는 경제를 걱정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진짜로 국민을 두려워하는가? 정말로 의심스럽습니다. 그러니 국민들이 국회의원을 존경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열심히 일을 하지 않으니 국회의원 수 300명이 많다고 하며 100명으로 하자고 국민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소선거구제에서 대선거구제로 바꾸고 전국구를 없애 100명만 하자는 것이 국민의 뜻입니다. 교육부 부총리와 복지부 장관 후보자의 인사청문회 기한이 18일과 19일로 지났습니다. 부총리 후보자는 음주운전과 장관 후보자는 정치자금 논란 등을 국회에서 따져야 할 문제인데 여야가 법사위원장 자리를 놓고 대치하면서 후반기 국회는 문도 열지 못한 상태입니다. 지금 한국 경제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최악의 위기이고 러시아 우크라 전쟁 때문에 물가도 최고치에 달하고 있는데 국회는 문도 못 열고서 개점 휴업하고 있으며 국회의원들은 해외에 나가고 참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국회의원이 국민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거꾸로 국민이 국회의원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정치가 되겠습니까? 지금 여당도 시끄럽고 야당도 한참 시끄럽고 이게 뭐하는 짓들입니까? 정신 좀 차리세요. 그리고 밥값 좀 하세요. 물론 국회의원들이 주변 국가와 외교를 강화하고 선진국을 보면서 스스로 느끼며 배울 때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뭐가 있어? 때가 있는 법입니다. 국민의 시름이 깊어지고 나라 안팎으로 위기가 고조되고 있는 이때 국회 문도 못 열고 국민의 세금으로 해외 나갈 때인가. 이제 국회는 무노동 무임금을 선포하고 세비를 반납하면 국민들은 다 찬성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은 바른 정치를 해서 국가 부흥에 이바지하는 국회의원이 되기를 간절히 기다리며 천지개벽TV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